안녕하세요 여러분, 셰므아 이효진의 쉬운 베이킹 수업. 오늘은 307쪽 biscotti고요. 제가 이 사진이 되게 마음에 들어가지고 표지 사진으로 하려고 했는데 이러기에는 너무 막 전체 다가 biscotti 책일 것 같아서 안 했어요. 하지만 굉장히 좋아하는 사진이고요. 저희가 오늘 하는데 저도 이제 재료 준비를 해놔야 되니까 이렇게 한 군데 다 모아놨는데 베이킹 파우더는 웬만하면 따로 해서 밀봉을 해두세요. 이게 부풀지 않게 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서 이제 채를 치는 과정이 있는데, 아무리 저희 여기 뭐죠? 박력분, 코코아 파우더, 설탕, 베이킹 파우더를 다 채를 치더라도 얘는 특별하게 관리를 해주시고요. 이렇게 채를 쳐두시고 이제 액체 재료를 넣을게요. 다음 단계로 가서 달걀과 포도씨유를 넣고 보이지 않을 때까지 섞는다고 해놨는데 이렇게 해서 잘 섞어줄게요. 달걀은 두 개 한꺼번에 넣으셔도 괜찮지만 이렇게 하나씩 넣으시는 게 더 안정적일 거니까 기재를 해주세요. 전체적으로 날가루가 안 보였다 싶으시면 다음 달걀을 넣고요. 저희가 이제 한 덩이로 뭉쳐지는 저희 1-7번의 사진 보이시죠? 그렇게 될 때까지 잘 섞어주겠습니다. 항상 이렇게 섞으실 때는 날가루가 안 보이는 상태까지 한 다음에 이런 부재료가 들어가야지, 날가루가 남아있는데 준비가 덜 된 상태에서 부재료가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특히 볼 가장자리하고 아랫부분을 잘 훑어주시면서 날가루가 안 보일 때까지 잘 섞어주실게요. 매번 말씀을 드리지만 저희가 일정 시간 이렇게 섞다 보면 저기 알뜰주걱으로 하기 힘든 그 한계가 생겨요. 그럴 때는 이런 스크래퍼나 아니면 손으로 날가루가 안 보일 때까지 잘 섞어주시고요. 조금만 더 하고 이제 부재료 들어가면 되는데, 제가 책에는 피스타치오를 썼잖아요. 왜냐하면 초록색을 하면 훨씬 더 막 화려해지니까. 근데 오늘은 여기 저희 땅콩분태가 많아가지고 이걸 쓰도록 하고요. 땅콩분태도 그렇지만 대부분의 견과류는 한번 예열한 180도 오븐에 10분 정도 구워주시든지 아니면 저희 후라이팬을 데우셔가지고 기름이 없는 상태에서 한번 이렇게 구워서 사용을 해주세요. 그러면 쩐내 이런 것도 날아가고 훨씬 더 바삭해지고 이런 느낌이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부재료를 넣고요. 전체적으로 잘 어우러질 때까지 제가 섞어서 한 덩이로 뭉칠게요. 이제 이렇게 잘 섞인 반죽을 테플론 시트로 옮길 건데 옮겨서 모양을 잡을 거고요. 이렇게 책은 살짝 치우고, 저희가 biscotti는 다른 반죽하고 다르게 그걸 모양을 잡아서 잘라야 되잖아요. 두 번 굽는 게 biscotti의 가장 큰 특징이니까 이렇게 해서 혹시 손이 들러붙어 가지고 버거우신 분들은 항상 등장하는 이 덧가루 강력분 살짝 하셔가지고요. 저희가 이렇게 한 1.5에서 2cm 정도 두께의 그 반죽으로 모양을 잡을 거예요. 혹시 집에 이런 거 있으시면 스크래퍼로 모양 이렇게 잡으시는데 얘가 항상 제 역할을 하니까 사각으로 저희가 요렇게 요렇게 잘라서 사실 귀퉁이 이런 거 막 버려지면 아깝잖아요. 요렇게 해서 저희가 오븐에 구울게요.
네, 지금 큰 덩이가 굽혀지고 있고요. 20분 굽는 중에 한번 판 완전히 돌려주시고 그 다음에 한 김 식힌 뒤에 잘라서 또 구울 거니까 네, 이 상태에서는 살짝 폭신한 그런 상태에서 빼낼 거예요.
저희 책 309쪽 아랫부분 할 거고요. 이거를 빵칼로 하지 마시고 제가 설명을 써놨는데 이렇게 끈뜻이 잘라주시면 훨씬 바스라지는 걸 방지하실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오븐팬에 구울게요. 이 덩이 자체를 오븐팬에서 일로 할 때는 한 김 식히고 한마디로 10분 정도 식힌 상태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큰 덩이가 바스러지지 않게 큰 칼 같은 걸로 싹 받쳐가지고 이런 도마 위에 올려놓고 잘라주세요. 예열한 150도 오븐에 20분 정도 구울 거고요. 이따가 오븐 사진 보여드릴게요.
지금 골고루 구워지고 있는데요. 이렇게 biscotti는 바싹 두 번 굽는 특징이 있는 만큼 한 번 다 굽고 나서 이제 완전히 위아래를 뒤집어서 이제 남은 시간 구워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총 굽는 시간, 지금 150도에서 2차적으로 굽는 건데 그 총 시간의 반틈이 지나면 뒤집어서 네, 그렇게 반대면도 바싹 구워주세요.
네, 저희 biscotti 만들어 봤고요. 사실 이런 카카오 파우더가 들어가는 거는 타도 색깔이 표시가 확 안 나잖아요. 그래서 항상 너무 과하게 익는 게 아닌지 조심을 해주시고요. 저희 biscotti는 오독오독한 식감에 먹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가 약하신 분들이나 뭔가 폭신폭신한 그런 dessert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조금 호불호가 갈릴 것 같아요. 하지만 오독오독한 그런 게 biscotti만의 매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가 두 번 구우니까요. 그리고 책에는 제가 뭔가 화려함을 확 주기 위해서 피스타치오를 썼더니 309쪽에는 요렇게 요렇게 그 견과류가 보이잖아요. 하지만 오늘은 땅콩 부대를 썼으니까 좀 더 자잘한 그런 표면이에요. 그래서 한 가지 주의사항이 저희가 아까 칼로 끊어가면서 잘라주시라고 제가 여기 기재를 추가적으로 해놨는데 그렇게 자르고 나서 다 이제 굽고 판으로 여기 식힘망을 식힐 때 사실 여기 초코칩이 들어갔는데 이걸 맨손으로 초코칩이 딱 닿으면 정말 화상을 입은 것만큼 너무 위험하고 뜨거우니까 이거를 잘라서 판에 옮기실 때도 진짜 아니면 아예 정말 두꺼운 장갑을 끼고 하시든지, 사실 그리고 이게 길다 보니까 옮기시면서 뚝 부러주는 그런 경우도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받침대 같은 거 아까 scraper 보셨죠? scraper로 이렇게 받치셔가지고 하나씩 조심히 옮겨주시고요. 말이 또 빨라지고 있어요. 조심을 해야 되고, 혹시 나는 만들 준비가 다 됐는데 카카오 파우더가 없어 하시면 카카오 파우더 20g 대신에 박력분을 써주시지만 그렇게 하면 저희 풍미가 바뀌는 건 당연하겠죠. 그리고 또 다른 게 뭐가 있을까요? 또 드릴 수 있는 질문이 더 이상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오븐이 약하더라도 저희가 이렇게 다 굽고 난 뒤에도 제가 시간은 20분이라고 적어놨지만 이렇게 해도 완전 제가 봤을 때 결과물이 막 가운데가 아직 물렁한 것 같아요, 덜 된 것 같아요 이렇게 하시면 주저없이 한 5분 10분 정도는 오븐 상황에 따라 추가적으로 구워주셔도 돼요. 그리고 한 번 더 강조드리는 거는 150도 오븐에서 20분 정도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10분 이렇게 굽고 나서 이제 꺼내서 다시 이제 하나씩 조심히 이렇게 돌려가지고 이렇게 한 번 더 구우시고, 아마 이 책 전체적인 내용 중에서 이렇게 꺼내서 뒤집어 굽는 거는 biscotti가 거의 유일할 거예요. 제가 이 책에 이걸 하나 실어놨고 또 뒤에 시나몬 biscotti도 실어놨죠. biscotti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 버전 다 해보시고 재미나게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희 오늘 여기까지 했고요. 제가 요 다음 비디오에서 진행을 할 거는 생크림 식빵이에요. 제가 진작부터 말씀을 드린 게 쉬운 품목부터 다 진행을 하고 나서 이제 그거 막 반죽 치대고 이런 거 하기로 했기 때문에 이제 어느새 유튜브를 진행을 했더니 무반죽빵, 그게 생크림 식빵하고 피자 뭐 몇 개밖에 안 남았어요. 그래서 다음에 생크림 식빵하고 그 다음에 또 제가 품목하고 이런 식으로 병행해가면서 재밌게 진행을 해볼 테니까요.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주시면 바로 답변 달아드리니까 그렇게 이용을 해주시고요. 네, 그러면 오늘 지금 주말인데 주말 잘 보내시고요. 요 다음 비디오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